준 게?
예, 어딜 가든지
아, 그전에도 뭐 이렇게 휠체어 타신 분들을 도와줬었니?
그때는 이제 제가 이제 그 하기가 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그때 이제 전철을 혼자 타고 갔을 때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이제 불편한 분들 자리 그때는 많이 양보해도 그랬어요. 그때도.
음, 음.
근데 요새도 근데 그렇게 하고 있긴 하는데 <laughs>
근데 이제, 뭐랄까. 내가 하는 거랑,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돼서 내가 알아서 하는 거는 종교고,
예, 네,
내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그러니까 내 삶 가운데 성령님 날 도와주세요.
네,
성령님 선한 마음을 주세요. 성령님 남을 도와줄 마음을 주세요. 내 힘이 아니라 성령님, 우리 교회에 내 마음에 안 드는 어떤 형제가 있는데 그 형제한테도 가까이 갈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네, 아멘.
뭐 그렇게 자꾸 그런 마음을 달라고 할 때 내 안에 그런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거든.
네,
그러니까 사람은 날 때부터 내 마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이 안 생겨요.
그렇죠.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뭐랄까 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선하게 살려고 착하게 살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만 성령님을 의지해서 사는 거랑 내 힘으로 사는 거랑 다르다 이거지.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배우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려면 성령님을 자꾸 부르라 이거지.
완전히
성령님에게 자꾸 불러라.
예, 음,
어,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자꾸 성령님 부르고 오늘도 나를 인도해 달라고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해달라고 그렇게 자꾸 반복할 때 드디어 이제 배우 마음에 부드러운 마음을 던지시거든.
네, 네,
착한 마음.
아멘.
자꾸 부르다 보면은 다 자꾸 던지셔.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마음, 선하게 살아야 된다는 마음. 그러니까 사람이 바뀌는 거지.
네,
내가 선하게 살아야 된다고 마음 먹어서 다닌 게 아니라니까.
네, 그거는 절대 안 되죠.
음.
성격도 저기 변하지도 않고.
근데 진짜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렇게 산다니까. 내 힘으로 착하게 살려고.
야, 근데 저도 큰 교회 다녔을 때 근데 그걸 몰랐어요.
어.
근데 이 목사님이 듣고 말씀 듣고 나니까 그 많은 영혼들이 아직 좀 부족해 하는 것 같아요.
성령님을 알고 성령님을 알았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성령님과 소통하고 교제하고 자꾸 묻고 그래서 성령님께서 내 삶 가운데 개입할 수 있도록 자꾸 불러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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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럴 때 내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 어.
이번 기회에, 요번 기회에 그냥 한번 노력해 보려고요.
음, 음,
성령 믿고 성령이 또 어떤 분인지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고.
음, 음, 음. 그래.